가치 있고 매력 있는 부동산을 전시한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갤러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경상남도 진주시 대곡면 소재의 토지입니다. 경상남도청이 있는 진주시의 초전동, 그 북쪽에 위치한 대곡면 내 900평대 크기의 매물이고요. 남강이 지나가는 입지이며 근래에 새로 포장해 놓은 도로가 바로 접해 있습니다. 세부 내용은 영상 보시면서 확인해 주시고요. 매물 현황 보겠습니다. 경상남도 진주시 대곡면 소재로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토지이고요. 두 필지로 나뉘어져 있으며 지목은 전, 이용 상황 전과 전 기타입니다. 대지면적 2979제곱미터, 부정형의 지형 형상을 띠고 있으며 새로 포장한 도로가 한면에 접해 있습니다. 매물의 항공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0106번 평당 가격 35만원입니다. 2979제곱미터의 토지, 매매가 3억 1,500만원입니다. 매물 문의와 접수 문의, 촬영 문의까지 모두 받고 있습니다. 영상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빠르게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매주 2개의 새로운 매물 영상이 업로드 되는데요. 구독과 알람 설정해 주시면 보다 빠르게 좋은 매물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부동산 갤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